이천이십육 년, 그러니까 불과 이 년 뒤인데 그때 게임 세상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저랑 같이 우리들의 게임 라이프를 완전히 뒤바꿔 놓을 미래 트렌드를 한번 샅샅이 파헤쳐 보시죠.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게임 있잖아요? 그걸 거실 티비에서 하다가 잠깐 밖에 나갈 땐 스마트폰으로 이어서 하고 또 카페에 앉아서는 태블릿으로 바로 그 지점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먼 미래 얘기가 아니라 정말 몇 년 안에 우리한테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미래를 제대로 한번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어떤 기술들이 판을 바꾸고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우리 손에 쥐어질 새로운 하드웨어는 뭐가 있는지, 또 게임 산업 자체는 어떻게 진화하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가 실제로 플레이하게 될 기대작들은 뭐가 있는지까지 차근차근 짚어볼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이 모든 거대한 변화의 딱 중심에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키워드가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기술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 한 단어가 사실상 앞으로 우리가 보게 될 모든 혁신의 엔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그 기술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 말하는 걸까요? 게임의 룰 자체를 다시 쓰고 있는 가장 중요한 네 가지 혁신 기술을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자는 뭐니 뭐니 해도 클라우드 게이밍이죠. 이게 진짜 대단한 게 이제 더 이상 수백만 원짜리 고사양 피씨나 최신 콘솔에 목맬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왜냐? 복잡한 연산은 저 멀리 있는 강력한 서버가 다 알아서 해주고 우리는 그냥 인터넷만 연결해서 화면으로 결과만 착 받아서 즐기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내가 어디에 있든 뭘 들고 있든 상관없이 최고 사양의 triple A 게임을 마음껏 즐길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정말 게임의 접근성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자, 다음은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예전에는 에이아이 하면 그냥 좀 더 똑똑한 악역 캐릭터? 뭐 이 정도 생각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차원이 달라요. 에이아이가 아예 게임 속 최고의 스토리텔러, 최고의 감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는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야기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심지어 게임 속 엔피씨들이 내가 했던 행동을 다 기억했다가 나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기도 하고요. 어때요? 상상만 해도 정말 살아있는 세계 같지 않나요? 게임이 진짜 생명력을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게임과 현실의 경계를 아예 무너뜨려 버리는 기술, 에이알과 브이알입니다. 사실 기대감은 엄청났는데 좀 무겁고 선도 주렁주렁 달리고 불편했잖아요. 근데 드디어 정말 가볍고 강력한 무선 헤드셋들이 나오면서 본격적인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그냥 화면을 보는 게임에서 내가 진짜 그 게임 세계 안에 들어가는 경험으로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자, 마지막 기술은 사실 말도 많고 탈도 좀 있었지만 그 잠재력만큼은 무시할 수 없는 기술입니다. 바로 블록체인이에요. 쉽게 말해서 내가 게임 안에서 피땀 흘려 얻은 아이템이 그냥 데이터 쪼가리가 아니라 진짜 나의 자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다른 사람이랑 안전하게 거래도 할 수 있게 되고요.
결국 이 변화의 핵심은 게임 아이템에 대한 소유권과 통제권을 게임사가 아니라 그걸 얻기 위해 노력한 바로 우리 플레이어들에게 돌려준다는 데 있어요. 게임 경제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죠.
자, 이렇게 기술 이야기를 해봤는데 그럼 이런 엄청난 기술들을 우리가 뭘로 즐기게 될까요? 맞아요. 바로 하드웨어죠. 우리 손에 직접 쥐어질 장비들은 또 어떻게 발전하고 있을까요?
지금 주목해야 할 하드웨어 혁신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이 기술들이 하나같이 게이머들이 정말 오랫동안 골치 아파했던 문제들을 시원하게 해결해줄 열쇠가 될 겁니다.
이거 보세요. 게이머라면 진짜 한 번쯤은 겪어봤을 그 끔찍한 컨트롤러 쏠림 현상. 가만히 놔둬도 캐릭터가 슬금슬금 움직이는 거. 정말 화나잖아요. 바로 이 고질병을 티엠알 센서라는 기술이 완전히 해결해 줍니다. 기존 방식처럼 부품이 닳아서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아예 자기장을 이용하는 방식이라서요. 마모될 일이 없으니 거의 영구적으로 정확한 조작이 가능해지는 거죠. 와, 이건 진짜 혁신이에요. 자, 기술이랑 하드웨어까지 봤으니 이제 좀 더 시야를 넓혀볼까요? 게임 산업이라는 이 판 자체가 지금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죠. 요즘 게임 생태계를 보면 크게 세 가지 흐름이 보여요. 첫째, e스포츠의 성장세가 어마어마하죠. 이제 게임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보는 스포츠가 됐어요. 둘째, 인디 개발자들이 정말 힘을 얻고 있어요. 기발한 아이디어 하나로 거대 기업들과 맞붙는 시대가 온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 세계 게이머들이 언어나 문화 장벽 없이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아까 말했던 에이아이 도구나 클라우드 플랫폼 같은 것들이 인디 개발자들한테는 정말 날개가 되어주고 있어요. 예전에는 대기업만 가능했던 복잡한 개발이나 전 세계 동시 출시 같은 것들을 이제는 소규모 팀도 해낼 수 있게 된 거죠. 정말 멋진 세상 아닌가요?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시간이죠. 이렇게 멋진 신기술들이 잔뜩 나오는데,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는 도대체 무슨 게임을 하고 있을까요? 일단 한 가지 확실한 건 추억 여행을 떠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천 년대에 우리를 밤새게 했던 그 엄청난 명작들 있잖아요. 그 게임들이 최신 기술로 무장해서 리메이크나 리마스터로 쏟아져 나올 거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에요.
물론 추억팔이만 있는 건 절대 아니죠. 미래는 새로운 게임들이 이끌어가는 거니까요. 뭐 말할 필요도 없는 지티에이 식스부터 시작해서 소울류의 명가 프롬 소프트웨어가 만드는 완전 새로운 게임, 그리고 더 무서워져서 돌아올 레지던트 이블 신작까지. 와, 진짜 우리 지갑을 탈탈 털어간 괴물 같은 신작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럼 이 모든 변화가 결국 플레이어인 우리에게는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한번 정리해보죠.
이렇게 모든 게 바뀌는 세상 속에서 여러분은 과연 어떤 게이머가 되실 건가요? 언제 어디서든 최고의 게임을 즐기는 디지털 노마드 게이머? 아니면 브이알 헤드셋을 쓰고 완전히 새로운 현실로 뛰어드는 개척자? 혹은 에이아이와 함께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창조자? 어떤 모습이든 좋습니다. 이제 선택은, 그리고 게임의 미래는 온전히 우리 플레이어들의 손에 달려 있으니까요.